꼬모와 감정표현.
어, 음. 아.
꼬모의 지금 기분은 어떨까? 꼬모의 기분을 맞춰볼까?
Oh no!
슬퍼. 이 표정을 잘 기억해둬. 성공이야! 어? 얼굴이 없네. 다시 표정을 만들어주자. 자, 이젠 알 수 있지? 한번 찾아볼까? 다음 시간에 또 만나! 꼬모와 감정표현.
자자, 여기 봐, 여기. 이야! 아이고! 아, 뜨거워! 꼬모의 지금 기분은 어떨까? 꼬모의 기분을 맞춰볼까?
Oh no.
차가워. 이 표정을 잘 기억해둬. 성공이야! 어? 얼굴이 없네. 다시 표정을 만들어주자. 자, 이젠 알 수 있지? 한번 찾아볼까? 다음 시간에 또 만나!
Emotion and feeling with Como.
How are you feeling, Pomi? Can you figure out the mood of Pomi? Surprised! Remember this face. You found it! Huh? There is no face. Let's make a surprised face. Well, can you do it? Let's find out. See you next time.
꼬모와 감정표현.
또또의 지금 기분은 어떨까? 또또의 기분을 맞춰볼까?
Oh, no.
화난다. 이 표정을 잘 기억해둬. 성공이야! 어? 얼굴이 없네. 다시 표정을 만들어주자. 자, 이젠 알 수 있지? 한번 찾아볼까? 다음 시간에 또 만나! 꼬모와 감정표현.
어? 넌 누구니?
음? 우와! 우바 우바.
어, 뭘 꺼내는 거지? 어, 어, 저게 뭐야?
꼬모의 지금 기분은 어떨까? 꼬모의 기분을 맞춰볼까?
Oh no!
무서워. 이 표정을 잘 기억해둬. 성공이야! 어? 얼굴이 없네. 다시 표정을 만들어주자. 자, 이젠 알 수 있지? 한번 찾아볼까? 다음 시간에 또 만나! 꼬모와 감정표현. 언제나 친구들을 위해 멋진 발명품을 만드는 또또.
우바의 지금 기분은 어떨까? 우바의 기분을 맞춰볼까?
Oh no!
신난다! 이 표정을 잘 기억해둬. 성공이야! 어? 얼굴이 없네. 다시 표정을 만들어주자. 자, 이젠 알 수 있지? 한번 찾아볼까? 다음 시간에 또 만나! 꼬모와 감정표현. 원이의 지금 기분은 어떨까?
웜의 기분을 맞춰볼까?
Oh no.
행복해. 이 표정을 잘 기억해둬. 성공이야! 어? 얼굴이 없네. 다시 표정을 만들어주자. 자, 이젠 알 수 있지? 한번 찾아볼까? 다음 시간에 또 만나! 꼬모와 감정표현. 어? 또또의 얼굴이 빨개요. 또또야, 어디 아파? 또또의 지금 기분은 어떨까? 또또의 기분을 맞춰볼까?
Oh no.
아파. 이 표정을 잘 기억해둬. 성공이야. 어? 얼굴이 없네. 다시 표정을 만들어주자. 자, 이젠 알 수 있지? 한번 찾아볼까? 다음 시간에 또 만나. 꼬모와 감정표현. 꿈속에서 아파하는 나무를 만난 꼬모는 나무에게로 달려갔어요. 저런, 나무가 많이 아팠겠어요. 꼬모의 지금 기분은 어떨까? 꼬모의 기분을 맞춰볼까?
Oh no.
미안해.
이 표정을 잘 기억해둬. 성공이야! 어? 얼굴이 없네. 다시 표정을 만들어주자. 자, 이젠 알 수 있지? 한번 찾아볼까? 다음 시간에 또 만나!